네, 안녕하세요. BJ 죽음입니다. 오늘 일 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상점에서 음식, 제가 모드 두 개를 추가하고 와서 아마 좀 있을 겁니다. 어, 상점에 먼저 들어오면 기라주스, 어드벤처, 씨에프, 공포, 서브, 리버, 어드벤처, 골든, 골든. 이걸 한번 해보겠는데요. 그래서 팔고, 어, 작은 사탕 주머니, 작은 사탕 주머니, 어, 울뚝한 땅콩, 약간 카, 작은 사탕 주머니니까 어, 카라멜 약간해서 오, 오십 원 팔고, 중간 크기의 사탕 주머니 또한 이거 하나 넣어서 어, 육십 원, 큰 거는 칠십 원, 그리고 아주 큰 사탕 주머니는 이거 이렇게 해서 칠십 원, 팔, 어, 백 원, 팔십 원 이렇게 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음료수도 있었구나. 잠시만 종료해야지. 어, 이게 약간, 많이, 아주, 관객의 선택. 둘 다 관객의 선택 할까? 관객 선택 시작! 그러면 이거는 시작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음, 이렇게 없나? 아, 어드벤처. 어, 다, 다이노버거, 도넛, 다이노버거. 역시 배고플 땐 햄버거가 짱이겠죠? 와서 배고플 때 햄버거 먹으라고 햄버거 놓고, 이것 또한 다 음료수 선택하고, 일반 버거는 어, 이거 그대로 하고, 사분의 일분의 사 파이널 버거는 어, 한 육십오? 그리고 이분의 한 파이널 버거는 어, 너무 비싸도 안 사 먹으니까 이십 하고, 어, 사분의 삼 파이널 버거도 비싸면 안 사니까 사십 원 정도 하고 시작! 하면 이거 두 개가 지금은 돈을 벌어줄 겁니다. <clears throat> BJ 줌월드. 아, 뭐지? 아. 어, 다음은, 어, 도너츠 바이버거. 지금 다이노버거가 있으니까, 어, 음식은 이거 두 개로 너무 꼼꼼하게. 그리고 음료수에서 이거 어드벤처 많은데? 이거 왠지 모르게 멋있어요. 하고 이것 또한 이거 만들어 보고 일, 이, 팔, 구. 블루베리 주스는 이는 이거 루트지 맥주는 사먹지 말라는 의미로 일 점 사 달러, 우영은 어, 칠, 영 점 칠 달러, 그리고 징거버기는 영 점 팔 달러. 그리고 어, 어디 보자. 드라큘라 쉐이크. 아, 어, 아이스크림을 다 추가하라 그러고, 이거는 사람들 마음대로 하고, 이것도 체리 밀크쉐이크는 일 점 일 달러, 신사나 레이크는 일 점 삼 달러, 딸기 밀크쉐이크 산딸기와 딸기였구나. 그러면 얘만 일 점 오 달러 하고 다른 거 다 일 점 이 달러 해서 시작. 한번 여기다 <coughs> 여기 지도를 보시면 어, 이 색은 아무것도 없는 색이고요. 이쪽에서 어, 어디 있냐, 음식, 음료수. 사람들은 이쪽으로만 왔다리 갔다리 하죠. 왜냐하면 제가 이쪽을 만들질 않았기 때문입니다. <coughs> 이렇게 음식간을 이 두 개로 하고 이제 옆으로 갈라주죠. 정말 아니야. 이렇게. 아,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어, 편집 중 카메라 이동 토큰. 뭔 소리야 이거? 경로 편집 아이콘. 아, 어, 벌써 돈 버는 소리가. 어, 잘 되고 있습니다. 아니. <coughs> 이쪽에는 애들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어린이용 롤러코스터, 나선형 미끄럼틀 같은 거, 나선형 미끄럼틀 같은 거 이렇게 딱. 어, 잠시만. 어, 그렇군요. 여기 나선형 미끄럼틀 같은 거 여기다가 딱 해줍니다. 그러면 출입구. 그리고 운영 모드 이렇게 세부 편집사항 이거 있죠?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출입구가 이거고, 어, 이걸 뭐 상관없지만 해서 어디 보자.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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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딱 해주면 이렇게 되죠? 아니다. 음, 여기 풍경 있죠? <coughs> 풍경에서 풀을 좀 하겠습니다. 거대 풀, 예쁜 풀, 예쁜 풀, 어드벤처 빼고 높은 원기둥. 저기 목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죄송합니다. <coughs> 그리고 이거 세부사항을 라산형 미끄럼틀이 아니라 미끄럼틀인가? 다음.